여왕의 집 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도윤은 발신번호 제한으로 걸려오는 전화를 받게 됩니다. 뺑소니범 최자영 딸이 강재인이라는 전화를 받게 되는 도윤, 황기찬이 퇴원하게 되고 입원실로 찾아오는 세리와 황기찬은 키스를 하는데요. 키스 장면을 목격한 노숙자는 입원실 복도에서 재인의 모습을 보고 아이고 배야 라고 하며 잔꾀를 부리고 강세리는 화장실로 숨어버립니다. 퇴원해서 돌아오는 황기찬에게 강 회장은 이번 일로 재인이와 헤어질 생각이 있다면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황기찬은 이혼할 생각 없다 말하고 재인은 강 회장에게 시댁으로 들어가 살겠다 합니다. 재인은 피해자 가족들에게 사과를 하고 싶다고 하지만 기찬과 강 회장은 그럴 필요 없다 말하고 알아서 하겠다고 하는 강 회장입니다. 재인과 황기찬은 노숙자의 집으로 오고 숙자는 기찬에게 세리와 끝내라고 전합니다. 모른 척하라고 하는 황기찬입니다. 변호사는 최자영을 찾아와 상대 피해자 측에서 합의를 해줄 수 없다는 말을 전합니다. 자영은 변호사에게 돈값은 제대로 하라고 하는데요. 변호사는 방법이 있다고 하고 자영과 작전을 짜는 듯 하네요. 노숙자 집으로 들어온 재인은 헛구역질을 하고 아기가 들어선 거 아니냐고 하는 노숙자는 황기찬에게 전화를 걸어 재인의 임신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세리는 이혼할 거라며? 건드렸어. 라고 하고 기찬에게 당장 이혼하라고 하네요. 강세리는 재인과 기찬을 이혼하게 만들 계획을 세울 듯 하고 황기찬은 재인에게 꽃다발을 건네며 축하한다는 말을 전합니다. 요즘 많이 힘들었는데 은호 동생이 생겨 살 용기가 생겼다고 하는 강재인, 강미라는 승우를 구해줘서 고맙다는 말을 황기찬에게 전합니다. 재인이 회사로 오고 있다고 함께 식사를 하자고 권하는 황기찬입니다. 재인은 전화를 받고 병원으로 향하고 기자들이 재인에게 몰려들고 최자영 뺑소니 살인에 대해 질문을 하는 기자들입니다. 재인에게 발길을 옮기는 도윤이었고 재인은 현기증으로 쓰러지고 마네요. 다음 화에서 자영은 입원실에서 와인을 마시는 모습이고 그 모습을 보게 되는 정윤이는 분노합니다. 도윤은 뺑소니범 최자영의 딸 재인을 망하게 할 거라는 결심을 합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